제곱근이라고 하는 것은 루트가 있는 거고, 대소는 크기를 비교한다. 그러니까 클 때 작을수록 이 관계는 비교하면 부등호로 표현하겠지. 부등호 사용. 이렇게 떠올라야 돼. 아, 크기를 비교해라 같은 말인데 그거는 부등식으로 표현해라. 루트 이랑 루트 삼이 있어. 자, 얘를 A라고 하고 얘를 B라고 해보자. 어, A가 루트 이고 B가 루트 삼이야. 그럼 이거 갖고 그냥 자연수가 아니니까 비교하기 힘들어. 그래서 얘를 나는 제곱을 해볼게. 그래서 루트 이를 제곱을 하고 루트 삼을 제곱해. 결국 얘는 이가 되고 삼이 되니까 삼이 큰 건 알고 있지. 자, 그러면 양수끼리 두 번씩 곱했을 때 큰 놈이 원래도 같이 커지는 거 알겠지? 그래서 똑같은 부등호야. 크기를 비교하고 싶은데 제곱을 해서 비교한 거야. 제곱해서 크기 비교해. 부등식 사용했던 걸 그대로 쓴다고. 이게 결국은 제곱하니 A제곱, 그다음 B제곱이 돼서 B제곱이 크니 B가 크다 그 말이야. 그게 지금 말하고자 하는 거야. 자, 그러면 이 말뜻은 제곱을 했으니까 두 번 곱한 거야. 자, 한 변의 길이가 루트 이, 루트 삼인 정사각형이 있어. 그럼 이것들의 넓이가 두 변의 길이를 곱한 거잖아. 즉 제곱을 한 거니까 이가 돼. 했을 때 삼이 돼. 그래서 넓이가 큰 놈이 변의 길이 또 더 크겠지. 루트 이보다 루트 삼이 더 크지. 그걸 그림으로 설명한 거야. 문자니까 와닿지 않니? 이 또는 삼을 써서 비교하면 돼. 그래서 뜻이 한 변의 길이가 루트인데 제곱을 하면 넓이가 돼서 그게 자연수가 됐어. 넓이가 큰 게 한 변 길이가 더 긴 거가 되겠지. 그래서 수학은 뜻을 이해하고 그것의 목적, 그걸 내가 정리해내. 그게 계속 반복이 되는 거야.